네, 여러분 좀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 올리고 나서 메일을 테슬라한테 받았습니다. 최근 이제 일론 머스크가 2, 3일 동안 주식을 매도한 게 맞았습니다. 주가 하락의 원인이 이제 일론 머스크의 대량 매도 때문이었네요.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다 일론 머스크가 12일부터 14일까지 이제 매도한 양이 총 수량을 보니까 2199만 5천 주를 매도했습니다. 이 소식이 알려지면 이제 또 엄청난 잇단 손절이 있지 않을까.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또 내일 상황과 뉴스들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.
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. Hello.